고기를 먹어야 몸에서 좀 일어나는 변화, 위험하다고 많이 알려진 것은 바로 우리는 보통 고기를 먹어야 근육질 몸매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많은 광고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현대 영양학에서 동물성 단백질을 선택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상식을 갖게 되었는데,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우리 소는 엄청 근육질 몸매잖아요. 근데 소는 고기를 먹지 않고 풀을 먹어서 잘 소화시키고 이제 영양소를 만들고 근육을 만드는 거죠. 또 소뿐만 아니라 뭐 원숭이도 그렇고 뭐 고릴라, 침팬지 뭐 이런 동물도 그렇고 뭐 기린이나 하마 모두 다 근육이 있잖아요. 근데 이 동물들은 고기를 먹지 <laughs> 않습니다. 본인들이 먹은 이제 과일이나 뭐 식물들, 풀을 가지고 소화하고 대사해서 근육을 합성하는 거지, 먹은 것을 가지고 그대로 근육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매일 삼겹살을 먹으면 매일 근육질이 돼야 될 텐데 그렇진 않잖아요. 근육이 합성되는 것은 사람에게 꼭 필요한 적절한 단백질과 적절한 영양소를, 비타민, 미네랄 이런 다양한 영양소들을 먹어서 사람이 잘 소화시키고 대사해서 근육을 합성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람에게 필요한 단백질은 저는 동물성은 맞지 않고 식물성이 더 맞는 것 같아요. 동물성 단백질은 일부 아미노산들이 사람의 소화효소로 다 소화가 안 됩니다. 고기를 먹어서 근육을 합성하는 것이 좋다라면 우리 고기를 많이 먹은 날 더 힘이 나고 좋아야 되는데, 좀 고기를 많이 먹고 나면 어떤 경우에는 뭐 방귀가 나오기도 하고 소화가 잘 안 되기도 하고 불편한 증상들이 있잖아요. 다음 날 이제 변을 봤을 때도 고기를 먹지 않은 날에 비해서 훨씬 변에서 악취가 나는 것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소화 효소로는 고기의 단백질은 완벽히 소화가 안 된다. 오히려 과식할 경우에 황화수소라든지 암모니아라든지 인돌이나 이런 대사산물로 인해서 그런 악취가 나기도 하고 불편한 증상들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맞는 적절한 단백질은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고기가 아닌 이제 과일이나 야채 또는 뭐 고구마, 감자, 우리가 주식으로 삼는 쌀, 현미에도 단백질이 다 있습니다. 무려 약 팔 퍼센트에서 많게는 뭐 이십칠 퍼센트까지 식물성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는데, 사람이 먹어야 되는 단백질의 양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모유를 먹고 무럭무럭 자라나는 갓난 아기들은 우리 성인보다 훨씬 더 단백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체조직을 구성을 해야 되니까, 무럭무럭 자라야 되니까. 그런데 모유 속에 있는 단백질의 양은 불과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성인이 뭐 십오 퍼센트 이상 단백질을 먹을 이유는 없겠죠.
그래서 체중에 맞는 단백질의 양은 약 일 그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약 일 그램 정도인데, 그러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에 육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만 섭취하면 되거든요. 자, 이 정도 양은 과일이나 야채를 하루에 오백 그램 정도만 드셔도 충분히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고기를 먹지 않아도 오히려 고기를 안 먹었을 때 식물을 통해서 섭취하는 식물성 단백질이 훨씬 더 소화가 잘 돼서 더 적절한 근육을 만들어줍니다. 이것을 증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채식 보디빌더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분들은 이제 거의 우리가 어, 영양가 없어 보인다라는 그냥 과일, 야채, 뭐 그런 잡곡 식사를 통해서 충분히 근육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히려 근육은 운동을 통해서 이제 근섬유를 찢어서 이것을 이제 재생하는 과정에서 근육이 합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적절한 영양소와 운동이 근육 합성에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맞습니다. 고기는 필수식품이 아니라 기호식품이다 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유는 인류학적으로, 해부학적으로 제가 두 가지 측면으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육식동물은 정말 고기를 먹어야 됩니다. 육식동물로 잘 알고 있는 동물 사자가 있죠. 사자의 이 해부학 구조와 이 치아 구조를 보면 정말 육식을 해야만 살 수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남의 살을 찢어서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송곳니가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고기를 소화시켜야 되다 보니까 침샘이라든지 이제 위산이 굉장히 산이 많고요. 또 장의 길이도 체간의 길이에 비해서 일 점 오 배 정도로 매우 짧습니다. 그런데 이제 육식동물이 아니라 사람은 과연 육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고 대부분 잡식이다, 뭐 채식이다, 여러 가지 이제 주장을 하시는데, 저는 잡식동물도 아니고 또 초식동물, 이제 우리가 풀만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존재는 아니고 과식동물이라는 부류가 있습니다. 과일을 주식으로, 열매를 주식으로 먹는 동물들이 있습니다. 바로 유인원, 이름도 사람과 비슷하다고 해서 유인원이라고 하죠. 원숭이, 고릴라, 침팬지. 이제 이 동물들을 보면 치아의 구조가 사람과 거의 일치하고 뭐 침샘, 소화효소, 뭐 장과 체간의 길이의 비율이 사람과 너무 흡사합니다. 또 유전학적으로도 거의 뭐 구십구 점 육 퍼센트 일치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수의사다 보니까 동물 실험을 한때 했었는데, 모든 약은 동물 실험을 통해서 임상을 확인을 하잖아요. 마지막 실험은, 마지막 동물 실험은 영장류 실험이거든요. 왜냐면 가장 인간과 비슷하니까. 자, 그럼 해부학적, 유전학적으로 가장 비슷하다는 얘기는 먹는 음식도 가장 비슷하다라는 결론에 이르겠죠. 그러면 이 동물들의 주식은 팔십 퍼센트가 과일이고 나머지는 뭐 나무 잎사귀, 풀뿌리, 뭐 곤충을 오 퍼센트 정도 먹습니다. 그래서 저는 과식동물과 비슷하게 먹어야 인체가 건강하다. 그러면 고기는 어떻게 하느냐? 안 먹어도 되지만 말 그대로 기호식품, 갑자기 이제 너무 먹고 싶은 날 왠지 먹으면 더 행복할 것 같고 기분이 좋고 뭐 든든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올 때, 그럴 때 그냥 기호식품 정도로만 드셔서 몸에 독소를 유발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건강에 이롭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미국 의사 선생님들이나 미국의 학자인데, 그 중에서 저도 가장 인상 깊었던 이 학자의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미국 코넬대 이제 교수였던 콜린 캠벨이라는 교수이신데요. 이분은 원래 수의사이시고 수의 축산 쪽에서 단백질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많은 사람들이 먹게 할까, 그래서 가난한 나라 아이들까지도 더 건강하게 만들까를 연구했던 분입니다. 자, 그래서 많은 이제 연구 조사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단백질 섭취가 늘어날수록 암이나 뭐 심장질환이나 고혈압, 당뇨 이런 질병들을 너무나 많이 걸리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신 거죠. 이것을 이제 연구한 연구가 대규모 중국 연구 차이나 스터디라는 건데요. 무려 중국의 이천사백 개 지역에 팔억 팔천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한 결과입니다. 표본이 많을수록 이 그 연구 결과는 훨씬 더 정확하잖아요. 이런 조사를 하다 보니까 단백질의 섭취가 늘어날수록 더 질병에 많이 걸린다라는 데이터를 수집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원래 고기의 중요성을 알리려고 했다가 고기를 드시지 않고 거의 뭐 과일, 채소, 뭐 통곡물 위주의 식사로 바꾸게 되셨습니다. 또 우리 전 클린턴 대통령의 주치의로 알려진 존 맥두걸이라는 이제 의사 선생님이 계시는데요. 이분도 본인이 중풍에 걸린 거예요. 무려 십 대에. 근데 그 미국인의 주식이 엄청나게 많은 이제 고기, 이런 가공식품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본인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의대에 진학하게 되고, 또 의대에 가서도 많은 환자들을 이제 치료하면서 보니까 이제 단백질을 많이 먹을수록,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을수록 병에 많이 걸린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많이 주장하는 것은 뭐 과일, 야채, 그리고 통곡물, 이걸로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고, 지금도 본인도 그렇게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답은 이제 단백질을 많이 먹어서 건강한 것이 아니라 단백질은 줄이고, 고기의 동물성 단백질은 줄이고, 우리가 식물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많은 영양소와 또 식물성 단백질이 중요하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죠. 크게 보면은 이제 단백질 하면 동물성 유래냐, 식물성 유래냐, 이제 식물 유래냐, 동물 유래냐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우리가 인체에 필요한, 제가 포배양에서 말씀드리는 오십여 종의 영양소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그 기준을 잡고 생각을 많이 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단, 단백질은 아미노산이 되어서 인체에 꼭 필요하다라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필수 아미노산 여덟 가지는 꼭 먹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이 성분들이, 이 아미노산들이 이 세포에도 다 담겨 있습니다. 세포 배양액에도 다 담겨 있죠. 그런데 이 필수 아미노산 여덟 가지는 식물성 단백질에 모두 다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뭐 밭의 쇠고기라고 알고 있는 콩에도, 그리고 현미에도, 그리고 뭐 바나나, 뭐 살구, 여러 과일들에도 이 식물성 단백질이 다 담겨 있습니다.
무려 아스파라거스라는 이 식물에는 이십칠 퍼센트가 단백질이거든요. 쉽게 접할 수 있는 뭐 사과나 뭐 오렌지나 이런 귤에도 미량이라 할지라도 단백질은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소화효소로 잘 소화시킬 수 있는 단백질은 식물성 단백질이고, 우리가 과일, 채소, 또 콩이나 통곡식을 선택할 경우에는 이러한 단백질이 절대 결핍되기는 어렵다는 거죠. 오히려 단백질 결핍증은 전체적으로 식사량이 적을 때 거의 기아 수준의 그런 식사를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만 발생하는 거지, 일반식을 그냥 하시고 있을 때는 크게 단백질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단백질이 과잉이 돼서 오히려 병에 걸리게 되는 거죠. 저는 이제 영양과 해독을 기본으로 하는데, 좋은 영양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완전히 소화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소화시키지 않으면 찌꺼기가 남게 되고, 그 찌꺼기들은 몸에 독소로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동물성 단백질, 소고기의 단백질은 우리가 과식을 해보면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데, 완전히 소화가 되지 않은 단백질 때문에 단백질의 어떤 대사산물인 뭐 황화수소라든지 암모니아, 요산, 요소 이런 성분들이 많이 생기게 돼요. 이런 성분들로 인해서 우리 몸의 해독장기인 간은 굉장히 많은 해독을 해내야 됩니다. 소고기 단백질을 정말 일 년에 각 손에 꼽을 정도로 먹게 된다라면 뭐 크게 해로움은 없겠지만, 이게 너무 중요하니까 매끼 또 매일 밥상에 하루도 지나치지 않고 이걸 드신다라면 몸에 독소가 분명히 쌓이는 몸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감자 단백질은 식물성이잖아요. 식물 유래이기 때문에 사람의 소화효소로 소화가 잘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사실 뭐 소고기와 감자 중에 경제적으로도 예, 감자 단백질이 훨씬 더 경제적으로도, 어, 사람들에게 더 저렴하기 때문에 쉽게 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감자, 또 소화가 잘 되는 식물성 단백질이라서 소고기보다 이게 더 낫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덧붙이자면 이제 소의 축산 환경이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 뭐 항생제나 또 소의 뭐 성장 호르몬 이런 부-, 부분들도 식물성 단백질 감자보다는 훨씬 더 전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를 풀을 먹게 하는 좋은 그 곳에서 풀을 먹고 자란 소는 고기나 지방이나 이런 부위들이 건강하겠지만, 우리 소가 풀을 먹지 않고 옥수수 사료를 먹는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옥수수 사료를 먹으면 훨씬 더 살이 빨리 찝니다. 네, 축산업에서는 굉장히 선호하는 방식이겠죠. 근데 이 옥수수를 과량으로 먹은 소는 몸에 옥수수가 오메가육 지방산이 많아요. 오메가육 지방산을 많이 섭취하게 돼서 오메가삼와 육의 비율이 깨지게 되면 식스의 비율이 훨씬 많고 예를 들어 일 대 이십 이상 차이가 나게 되면 구조 때문에, 이 비율 때문에 인체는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옥수수 사료를 먹고 자란 소를 먹게 되면 염증을 더 유발할 수 있는 그 고기를 먹는 거기 때문에 우리 몸에 염증이 일어나는 거는 결코 좋은 게 아니죠. 저는 이제 암의 시작은 미세 염증이다, 오래된 만성 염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 염증을 또 유발한다는 측면에서도 소고기보다 감자 단백질이 더 낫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동물성 단백질을 너무 지나치게 과잉 섭취하게 되면 일단 몸에 독소가 많이 쌓이게 됩니다. 고기를 많이 드신 후에 우리가 몸에서 좀 일어나는 변화, 다음날 아침에 느낄 수가 있죠. 좀 악취가 나는 변을 보신 경험이 있을 겁니다. 이 동물성 단백질은 인체에서 소화가 되면서 요산, 요소, 암모니아, 인돌, 머스카톨 이런 단백질 대사산물을 만들게 되는데요. 바로 이 산물들이 몸에서 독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뭐 적게 생기면 우리 몸의 간에서 해독 시스템에 의해서 다 해독이 됩니다. 근데 너무 많이 생길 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많이 먹게 되면 이제 채취에서도 암모니아 냄새가 나고 외국 사람들에게서 나는 그런 채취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몸까지도 같이 영향을 미치게 되죠. 바로 이 독소 문제로 인해서 따르는 이 차성 질환들이 많은 대사질환입니다. 뭐 고혈압, 당뇨, 뭐 암, 뭐 신장의 문제, 또 통풍의 문제, 이런 질환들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죠. 또 이 독소는 이 몸에서 약 알칼리 체질을 유지해야 되는 우리 몸을 산성한 체질로 만듭니다. 우리 산성 체질 하면 이제 암에 잘 걸리는 체질로 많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 산성 체질을 몸에서는 중화시키기 위해서 뼈에서 이 칼슘을 자꾸 분해합니다. 동물성 식품을 많이 먹을수록 몸이 산성 체질이 되고 뼈가 약해지는 뭐 골감소증, 골다공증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죠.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이제 많이 주목해야 되는 것이 또 암이 되는데요. 어, 암은 삼 단계를 통해서 발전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처음에 발전기, 예, 촉진기, 그 다음 진전기 총 세 단계로 암은 발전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잔디밭을 예로 들어보면 암세포가 자라나기 시작, 시작하는 게 잔디 씨앗을 뿌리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점점 잔디가 점점 커지죠. 이게 촉진기, 점점 성장하는 시기. 그런데 이 잔디가 내 마당을 넘어서서 이웃집 마당까지 넘어가는 단계가 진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를 하게 되면 암의 이 세 단계 단계를 모두 다 빠르게 진전시킨다라는 결과들이 있습니다. 특히 우유에 들어있는 카제인 단백질만 해도 이 세 단계를 모두 다 촉진시킨다고 알려져 있어서 암 환자들은 반드시 이 동물성 단백질 또 우유를 아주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동물성 단백질을 과잉 섭취할 때는 반드시 우리 몸에서 부작용이 일어난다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동물성 단백질을 고기를 주식으로 먹는 사자도 체간 몸의 길이에 비해서 장의 길이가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 정도로 매우 짧습니다. 그 이유는 동물성 단백질이 대사될 때는 이 독소가 많이 배출되기 때문에 장에 머무르는 기간을 짧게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해부학적으로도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어서는 해롭다는 것을 동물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사람은 또 여섯 배가 더 길죠. 장의 길이가 체간에 비해 여섯 배입니다. 뭐 오래 머무를수록 몸에서 독소를 굉장히 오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물성 단백질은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항상 이제 이 동물성 단백질의 과잉 섭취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우리 선생님은 그러면 채식주의자냐 <laughs> 베지테리언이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저는 과잉 섭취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역시 친구들과 만나고 모임이 있을 때 그리고 정말 너무 선택하기 쉬운 메뉴가 또 고기잖아요. 그래서 저도 어, 완벽한 채식주의자는 저는 절대 아닙니다. 어울리기 위해서 한 달에 한 세 번 이하는 저도 고기를 또 먹게 되고 또 반찬에 있는 것도 소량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호식품으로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해서까지 암을 유발한다라고 보지는 않고요. 또 조금씩 먹는 소량 섭취하는 고기에 대해서까지는 큰 무리가 없지만 과잉 섭취가 문제라고 봅니다. 쥐 실험을 통해서 밝혀진 이야기로는 똑같이 발암물질 아플라톡신을 투여를 해서 이십 퍼센트의 단백질을 준 경우와 총 칼로리에 또 오 퍼센트의 단백질을 줬을 때 오 퍼센트 미만을 줬을 때는 아무리 발암물질이 있었어도 쥐가 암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십 퍼센트 정도의 이 단백질을 투여했을 때 쥐에게 암이 생기는 일이 일어났거든요. 자, 그런데 이 상황을 만약에 식물성 단백질로 했다 했을 때는 두 경우 다 모두 암이 생기지 않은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실험 결과는 이제 콜린 캠벨이라는 미국의 코넬대 명예 교수님의 이 실험에서 밝혀졌고요. 어, 이것과 함께 동시에 동물성 단백질 과잉 섭취가 얼마나 위험한지는 큰 규모의 연구였던 중국의 차이나 스터디 팔억 팔천 명을 대상으로 했던 실험 결과를 통해서 밝혀진 내용입니다. 그래서 과잉 섭취가 문제지, 어, 우리가 소량 또 기호식품으로 먹는 고기에 대해서까지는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밥상에서 이제 고기의 비중을 매일매일 고기를 좀 먹는 습관보다는 뭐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씩 기호식품 정도로 드시는 것이 좋고, 이십 퍼센트는 굉장히 많은 양입니다. 우리나라 한국영양학회 기준도 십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좀 더 안전하게 먹으려면 오 퍼센트 미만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좀 뭐 몇 젓가락 먹는 정도는 괜찮은데 우리가 스테이크 뭐 삼백 그램, 뭐 오백 그램, 뭐 육백 그램 이렇게 지나치게 많이 일주일에 서너 번 이상 먹게 된다. 그러면 좀 과잉 섭취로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고기 중에서도 위험하다고 많이 알려진 것은 바로 가공육입니다. 실제 고기보다도 더 큰 위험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가공육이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서 발암물질이 생겨납니다. 나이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이 세포에 돌연변이를 일으키기도 하고 또 활성산소를 증가시킴으로써 암을 유발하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실제 이 가공육을 많이 먹은 어린이의 경우 그렇지 않은 어린이에 비해서 백혈병의 발병 확률이 칠십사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한 내용들이 보고들이 있습니다. 성인의 경우도 췌장암과 방광암이 각각 육십칠 퍼센트 또 오십구 퍼센트씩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위험한 것은 가공된 고기, 이것이 문제가 되니까요. 가공육은 정말 최소화시키는 방향을 가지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고기를 먹었을 때 일어나는 우리 몸의 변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혈액이 탁해집니다. 이 혈액의 이 농도가 굉장히 진해지고 올라가게 되는데요. 사람에 비해서 고기를 주식으로 먹는 동물들이 있죠. 육식동물들인데요. 육식동물의 경우 사람보다 최소 다섯 배에서 이십 배까지 위산의 산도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고기를 먹어도 다 소화를 시키는데요. 사람의 경우에는 이 위산의 강도가 육식동물에 비해서 턱없이 낮기 때문에 소화시키는 정도가 다릅니다. 다 소화되지 않은 이 동물성 단백질의 찌꺼기로 인해서 혈액에는 그 점도가 올라가게 되고 농도가 진해지게 되는 예, 모습으로 바뀌게 됩니다. 혈액이 탁해지면 당연히 온몸에 제대로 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로는 소화가 되지 않은 단백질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고기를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죽은 동물의 단백질이죠. 존 맥두걸이라는 표현에 의하면 우리가 고기를 먹는 것은 죽은 시체의 일부를 먹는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먹었을 때는 완전히 소화가 되지 않아서 우리 소화관 안에서 그 대사산물이 부패가 돼서 남아 있습니다. 이 부패산물 때문에 온몸에 독소를 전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독소가 바로 동물성 단백질의 대사산물인 암모니아, 요산, 요소, 인돌, 스카톨 이런 성분들인데요. 바로 세 번째 요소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몸에서 결석을 만들어냅니다. 이 고기에 있는 대사산물들이 신장에서 계속 축적이 되거나 또는 대사산물이 뼈에 축적이 되면 이제 통풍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신장에서는 신장 결석을 만들어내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이유로 고기를 먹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굉장히 불필요한 성분이 들어옴으로써 혈액이 탁해지고 또 몸에 불완전 소화로 독소가 쌓이고 또 결석을 만드는 이런 형태로 몸에서 많은 좋지 않은 반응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고기를 계속 꾸준히 먹는 식사를 하게 되면 인체 크게 두 요소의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첫 번째는 혈관 질환입니다. 어, 고기에 있는 이러한 단백질들이 우리 모세혈관 벽에 또 세포막 속에 자꾸자꾸 쌓이고 축적됨으로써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돼요. 혈관은 어, 온몸의 세포에 영양을 공급하는 통로로서 사용이 돼야 되는데, 혈관이 제대로 건강하지 않은 상태 또는 이 지나가는 이 혈액의 성분들의 점도나 농도가 너무 진하게 되면 이 혈구들이 지나가면서 세포막 혈관 벽 안에 상처를 냅니다. 이 상처를 또 복구하는 과정에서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다양한 혈관 질환, 혈관성 염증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림프 순환의 방해입니다. 림프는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제거하는 기관이고 또 다양한 면역세포들이 지나가는 통로가 되고 지용성 영양소들이 지나가는 통로가 됩니다. 노폐물들이 잘 제거가 돼야 되는데 림프가 막히거나 림프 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당연히 몸에 독소가 쌓이게 되겠죠. 그래서 고기를 많이 먹으면 이 혈관성 문제, 혈관 질환의 문제, 또 림프 순환의 문제, 림프가 막히는 등 이러한 부분에서 인체에 굉장히 좋지 않은 반응들을 만들어냅니다. 네, 동물성 단백질을 십 퍼센트 미만으로 먹는 것을 세계 영양학자들이 예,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류 단백질, 동물성 단백질을 할 수 있는 뭐 고기류나 뭐 생선류, 뭐 달걀류까지 좀 최소한으로 먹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유인원 그리고 모유에서 이 적정량을 추천을 하고 있는데요. 유인원들의 경우 주식을 뭐 과일, 채소로 먹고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곤충류의 섭취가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우리 사람도 해부학적으로 유전학적으로 구십구 퍼센트 이상 유인원과 동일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 퍼센트 미만을 섭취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모유에도 역시 단백질의 함유량을 보면요, 백 그램에 일 그램 정도밖에 들어있지 않아요. 하루에 한 오백 그램을 먹는다 하면 오 그램을 섭취하는 건데요. 역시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가장 발육이 왕성한 갓난아기가 섭취하는 단백질이 오 퍼센트 정도라면 이 다 자란 성인들이 또 성장기에 있는 청소년이라 할지라도 모유 먹는 갓난아기보다 더 많은 단백질을 먹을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 초과된 단백질 때문에 생기는 다양한 질환들이 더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기호식품으로 섭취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실제 세계 암연구재단이나 미국 암연구협회에서는 천 건 이상의 연구를 통해서 결국 육류를 많이 섭취할수록 암을 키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은 정말 기호식품 정도로, 우리가 고기를 아예 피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기호식품 정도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정말 가능하다면 소고기를 먹는다 그러면 풀을 먹고 방목 환경에서 자란 아주 건강한 소의 고기를 골라서 섭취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동물성 단백질을 꼭 먹는 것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충분한 식물성 단백질을 통해서도 근육질을 만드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식물성 단백질은 인체의 소화 효소에 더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고기를 먹을 때보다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어서 근육이 더 잘 만들어진다는 분들도 계세요. 어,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요. 닭가슴살만 드시다가 닭가슴살을 빼고 과일로 그리고 채소로 바꿨을 때 근육 합성량이 더 늘었습니다. 우리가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는 측면이 있어요. 고기 단백질을 먹어야 근육질이 된다. 하지만 고기를 많이 먹는다고 다 근육질이 되는 게 아니죠. 사람이 단백질을 먹어서 인체에서 이 단백질이 잘 소화, 합성이 되고 대사가 된 다음에 운동을 통해서 근육, 섬유, 근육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대사에 필요한 효소를 만들어내는 조효소 역할을 할 수 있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식물 영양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이 미량 영양소라 할지라도 이 신진대사에 꼭 필요한 대사 합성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오히려 동물성 단백질보다 식물성 단백질이 훨씬 더 근육이 잘 만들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다만 이제 근육질 많은 보디빌더들이 프로틴을 많이 먹고 고기를 많이 먹고 근육질이 된 것처럼 보여지는데 그것은 운동을 많이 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그리고 몸에 노폐물을 많이 생성할 수 있어요. 세계 일 위 보디빌더들이 너무나 프로틴을 많이 먹고 간과 신장에 무리가 와서 굉장히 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질병에 시달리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과잉 동물성 단백질은 인체 내에 굉장히 독소를 많이 만들어냅니다. 간과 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될 성분이라고 할 수 있죠. 식물성 단백질로도 충분히 근육을 만들어낼 수 있다. 오히려 이런 좋은 식물들에 들어있는 비타민과 미네랄, 식물 영양소가 훨씬 더 인체에 꼭 필요한 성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일, 채소와 그리고 콩 종류에 들어있는 음식이 훨씬 더 좋은 단백질이 될 수 있어요. 우리 흰 콩이 칼로리당 고기보다도 더 양질의 단백질, 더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고기와 콩을 비교했을 때 콩이 훨씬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소화 흡수에도 더 좋습니다. 또 콩을 직접적으로 먹기 어렵다면 두부나 두유 형태로도 먹을 수가 있겠죠. 고기 단백질보다 콩 단백질, 그리고 과일과 채소의 단백질과 다양한 식물 영양소, 비타민, 미네랄이 잘 결합이 돼서 대사 합성을 통해서 근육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